짜란. 오늘이 바로 동방박사의 날 퍼레이드를 하는 날입니다. 스페인 전역에서 하는 축제인데 1월 6일이 동방박사의 날이라고 쉽게 생각하면 어린이날 같은 거래요. 예수가 탄생하고 동방박사가 온 날이죠. 축하해주러. 세비야가 또 이 동방박사의 날 퍼레이드가 가장 큰 규모로 한다고 하네요. 이제 이 세비야 한 바퀴를 퍼레이드 행진을 하면서 사탕을 마구잡이로 뿌려요. 그 사탕을 받으러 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또 코로나 때문에 2년 동안 안 하다가 올해 또 다시 재개한 거라고 하네요. 보시면 사람들 엄청 많이 나와 있죠. 우후. 여기가 황금의 탑 근처인데 저는 여기에 가득 채울 겁니다. 어린이날을 이렇게 크게 여는 나라가 있나 싶네요. 사람들이 보통 다 저기서 일로 오거든요. 그러면 요 방향 아닐까? 저기 경찰차 있거든요. 저기서 오나 보다. 누가 봐도 저기서 올 필. <laughs> 계속 기다리다가 못 견디고 제가 가고 있어요. 성격이 급해. 그냥 세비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온 것 같은 느낌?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나? 교통정리를 시작했거든요. 이제 곧 오나 보다. 옆에 있는 애기들 너무 귀여워요. 요 아이들 앞에서 좀 부끄럽긴 한데 그냥 즐기는 거니까요. 엄마, 저 뭐야? 이렇게 멈춰서 사탕을 주는구나. 와, 그냥 막 섞는구나. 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와. 아, 이거 막 맞는구나. 나도 근데 받는 거 말고 주는 거 하고 싶은데. 어우, 세상에. 아우, 여기 세비야에서 사탕 장사하면 잘 되겠네. 아. 저기요. 아. 응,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와, 이거 사탕을 받아야 돼, 피해야 돼. 난리가 나네, 난리가 나. 여기에요, 여기. 여기입니다. 안 던지는.
해줘야지. Gracias. 여기요. 아, 농구 실력 그렇게 안 좋나? 와, 오, 예, Hola. 여기입니다. 선생님들. 여기에요. 아우, 야. 여기요. 와, graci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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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Tenemos gusanito, ¿no tenés gusanito?
아, gracias. 결국 이 친구에게 자리를 뺏겼습니다. 오! <laughs> Gracias. Gracias.
Anda.
아, 예.
Gracias.
<laughs> 아, gracias.
¿Te gusta esto?
<laughs> 여기는 총알이 다 떨어졌네. 바늘을 주시네. <laughs> 받아라! 주는 게 더 재밌다니까. 아, 너무 아파. 살려주세요. 아, 오, 아니. 우와. 그 진행 요원들은 비닐봉지를 막 싸. 요 꼬맹이가 요 젤리 줬어요. 이제 끝인가 보다. 이거 뭐 거의 1시간 하는 것 같은데, 행렬이? 야, 이거 발. 그리고 엄청 궁금했는데 이렇게 바로 청소를 하네요. 진짜 큰 축제네요. 막 이런저런 기관에서 후원을 해서 이 사탕값을 마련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큰 퍼레이드랑 축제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장관인데 난 저 청소하는 게 더 장관이네. 이거 어떻게 치우나 걱정했거든요. 잘 치우시는구나, 알아서. 이 사탕들도 쓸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까 옆에 있는 애기들 막 나눠줬는데도 이 정도면 아무튼 스페인의 동방박사의 날 사탕 폭탄 맞기 체험 끝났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축제 있으면 아이들이 참 좋아할 텐데 이런 축제 분위기 좋은 마음으로 신나서 하는 축제 즐겁고 부럽기도 하네요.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uando se esfuma en la oscuridad, antes de que volvamos a empezar.